원육도 기본적으로 좋지만 숙성이 한 번 더 되면서 육색이 굉장히 진한 형태, 육안으로 봐도 그냥 기가 막힙니다.
안녕하세요, 정육왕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고깃집은 넙딱집입니다. 넙딱집은 십사 년 전 서울 은평구에서 칠 평 남짓한 작은 식당에서 시작했고 조용히 성장한 강력한 돼지고기 전문 브랜드인데요. 이곳이 어떤 특색과 강점을 가지고 현재까지 지속적으로 성장해올 수 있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식당을 리뷰하기 전 넙딱집에서 강점으로 내세우는 고퀄리티의 원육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넙딱집은 이불갈비라는 시그니처 대표 메뉴가 업장에서 당일 한정 판매를 걸 정도로 인기가 많은데요. 제가 이전에도 정막내로 소개해드렸던 코라이징 에프앤비라는 육가공 업체에서 산청흑돼지를 오 대 갈비로 정형하여 자체 특허 기술인 빙장 숙성을 거친 이후에 최종 넙딱집에 납품해주고 있었습니다. 보통 돼지갈비는 네 대 갈비가 정석 스펙이지만 넙딱집에서 사용하는 갈비는 삼겹갈비가 한 대 더 붙은 스펙인 오 대 갈비라는 점에서 돼지 생갈비의 퀄리티를 한 단계 높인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제가 이날 방문한 업장은 서울 마포구에 위치한 넙딱집 상암점입니다. 내부 환경은 소규모 공간에 깡통집 인테리어로 투박하면서도 예스러운 스타일을 추구하고 있었고, 테이블은 열한 개로 접객 및 서비스의 집중도와 디테일을 주기에 딱 좋은 형태였습니다. 주방에서는 당일 사용하는 원육을 한창 작업하고 있었는데요. 이불갈비의 경우 손님이 주문을 하면 즉시 스펙에 맞게 작업하여 세팅을 한다고 설명해 주셨고, 이외 대표 메뉴 특모듬에 구성되는 삼겹살과 목살의 퀄리티도 상위급 돼지를 선별하여 고품질 원육만을 취급하고 있었습니다. 다음 넙딱집 메뉴판 설명입니다. 상단의 메인 메뉴를 보면 이불갈비가 시그니처로 있는데요. 이불갈비 주문 시 매운갈비찜까지 테이블 일 당 서비스로 제공되는 메리트가 있었습니다. 또한 삼겹 목살과 특수 부위가 구성된 모둠구이와 특모둠구이로 특색을 주었고, 이외 단품 메뉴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사이드 메뉴에는 짜그리밥부터 우렁된장찌개, 들기름 막국수 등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기본 창구성도 마음에 드는 게 일단 제가 좋아하는 게 기본적으로 다 있습니다. 넙딱집에서 대표적으로 이 해남 묵은지가 있습니다. 새우젓이 이런 거에다가 먹으면 돼지고기 기가 막힙니다. 살아 묶여있는 동치미. 일단 구성은 정말 좋습니다. 예, 있을 거 있고. 자, 죽인다 죽여. 원육도 기본적으로 좋지만 숙성이 한 번 더 되면서 육색이 굉장히 진한 형태, 육안으로 봐도 그냥 기가 막힙니다. 일반적인 돼지갈비와 이렇게 원육이 선별된 거의 다 숙성까지 끝난 돼지갈비는 완전 차원이 다르다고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고기 좋다 진짜. 고기가 올리면 야, 불판에 꽉 찬다, 꽉 차. 이게 무쇠 불판도 종류가 많은데 특히 이 불판이 맛있는 이유가 돼지갈비에 특히 최적화되어 있거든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많은 지방은 아래쪽으로 빠지고 일부 소량만 숯으로 빠지거든요. 그래서 숯향이 적절하게 나면서도 무쇠 특유의 향도 남고 그 본연의 맛까지 지켜주기 때문에 아, 정말 압도적으로 좋은 풍미들이 납니다.
분지는 혹시 구워 드시려면은 이렇게 기름에다 구워 드시면
아, 김치를 이쪽에다가 살짝 올려주면 돼. 야, 이거 좋다. 갈비 쪽이기 때문에 이게 너무 바짝 익혀도 맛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촉촉할 때 먹으면 돼요. 자, 먹어보자. 맛있겠다. 아, 진하다. 음. 원육 자체의 진한 맛도 있으면서 적당히 씹는 맛과 함께 쫄깃하면서도 촉촉한 식감이 같이 나니까 이 부위 자체에서 오는 이 맛과 식감은 정말 좋네요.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건. 참기름에다가 이렇게 찍어 먹으면 또 맛있다고 하는데. 음. 들기름도 잘 어울린다. 돼지고기 자체가 안 그래도 지방이 굉장히 고소한데 여기에다가 참기름하고 들기름까지 만나니까 그냥 고소함에 고소함을 더하네. 두 배로다가 그냥. 고추 파절임 올리고 여기다 묵은지 살짝 해서 같이 먹어볼게요. 와, 이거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먹으면. 아, 아, 진짜 식감 예술이다. 음, 묵은지가 구워졌을 때 향하고 이 고추절임하고 같이 만났을 때 감칠맛이 기가 막힙니다. 생갈비의 장점이라고 하면 육향에서 오는 진한 맛을 느끼면서 지방이 적다 보니까 먹어도 먹어도 안 물려요. 이게 정말 매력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이거 좀 잘 구워지면 이렇게 뼈만 뜯어서 원래 먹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딱 잘 익었다. 천천히 익혀가지고 굽기가 예술로 나왔어요. 야, 나 말도 안 된다. 이거 싸움 난다. 어떻게 보면은 생 돼지갈비 중에서 가장 진한 맛을 느낄 수 있는 부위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 개인적으로 삼겹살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반찬들이 다 좋으니까 그것도 참 매력적이네. 갈비찜이 지금 꽈리고추하고 이렇게 나오고요. 야, 이것도 푹 끓이나 보다. 이거 돈 주고 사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이불갈비 주문하면 무조건 나온다는데 이거 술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술안주로 그냥 끝났다. 아, 마치 정말 진하게 깊게 우린 그 갈치조림처럼 그런 맛이 진하게 나는데 이게 서비스야, 말이 돼? 야, 이거 진짜 메리트 크다. 예, 넙딱집 처음 오시는 분들은 꼭 이불갈비를 딱 처음에 메인으로 주문하셨으면 좋겠어. 가볍게 시작할 수도 있으면서 숙성 잘 된 좋은 원육의 고기 본연의 맛을 정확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쌈무가 밑반찬으로 나오지는 않는데 불판으로 닦아주는 거예요?
네, 네. 드시겠다고 하면 또 따로 좀 갖다 드리고.
아.
네.
자, 이게 주문한 특모듬입니다. 일반 모듬하고 특모듬이 있는데 전 개인적으로 특모듬을 추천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원육이 좋기 때문에 퀄리티 있는 부위들로 즐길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이자 강점입니다.
꼬들살도 가격이 요즘 비싼데 꼬들살도 먹을 수 있고 거기에다 다른 부위들 같이 먹을 수 있다는 거, 어, 그거 좋지. 넙딱집은 진짜 이런 분위기나 감성으로만 봐도 가까운 사람하고 정감 있게 딱 소주잔 부딪히면서 맛있는 고기 먹기 좋은, 자주 생각날 것 같은 거지, 집 앞에 있으면은. 야, 진짜 묵은지 이거지, 묵은지는 그냥. 이거 묵은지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 영상 보면서 아마 난리 나실 거야. 와, 숯불에다가 이거 묵은지 굽는다고? 좋은 거 다 가지고 있는 거야. 원육에 진심이신 분들, 김치 좋아하시는 분들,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불판인 거죠, 어떻게 보면. 자, 일단은 목살 뻑뻑해지면 안 되는 부분 먼저. 아, 색감 너무 좋다. 음. 지금 목살 부위 중에서 지금 제일 뻑뻑한 데 먹었거든? 굽기 타이밍도 완벽했지만 고기 자체가 지금 숙성이 잘 돼 있어가지고 쫀득쫀득하네. 고기 맛있다. 온 세상에 있는 목살이 다 이 식감이 났으면 좋겠어. <laughs> 이건 그냥 모두를 위해서 행복하게 먹자, 우리. 잘 굴렸습니다. 푸, 경건하게 먹자. 와. 야, 묵은지 구운 거는 한국인이라면 두 손 두 발 다 들게 하는 맛이야. 진짜 행복하다, 행복해. 꼬들살은 그냥 한번 먹어봐야지. 와. 돼지고기의 전체 부위 중에서 얘를 이길 만한 식감이 없다. 서걱서걱 거리면서도 이 지방 쪽에서 우유나 버터 같은 거는 진한 맛이 있거든요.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 지방의 풍미를 좀 더 확 올려주려면 여기 육젓 살짝 볶아갖고 이 돼지 지방에다가, 와, 진짜 행복하다, 행복해. 너무 맛있다. 자, 다음 올라간 부위가 삼겹하고 그다음 등심덧살 항정입니다. 아, 자, 구워질 때 고소한 향기 봐봐. 삼겹도 커팅하는 방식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횡삼겹이라고도 하는데 그 단면이 되게 이쁘게 나오거든요. 약간의 이제 부위 커팅에 차별을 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조용히 맛있게 잘 구워진다. 참 진짜 기름 많은 부위들인데도 기름이 대부분 아래쪽으로 흘러나가니까 진짜 적당하게 연기가 배어. 무쇠 특유의 향이 강조되면서도 향도 살짝 배는 아주 이상적인 불판입니다. 좋은 장점도 있지만 좋은 맛을 내는 만큼 그런 불판들은 대부분 관리하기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삼겹살 적당히 구워졌을 때 지금 딱 이거 맛있겠다. 음. 삼겹살도 식감하고 지방에서 나오는 그런 진한 맛들의 그 조화가 되게 좋아요. 특히 더욱 맛있게 하는 건 이 무쇠 특유향하고 숯맛하고 섞였을 때 나오는 맛. 소주 맛도 기가 막힐 것 같아요, 여기다 먹으면. 아, 항정살 결 봐봐. 예술이다. 야, 이거 드라이에이징 돼 있는 것처럼 진한 맛이 나네. 아, 진하다, 진해. 지금 혼자서 엄청 먹고 있는데 계속 들어간다, 야. 물리지가 않는다, 일단 맛 자체가.
아, 등심덧살 미쳤다. 진짜 손님들이 왔을 때 단골이 될 만한 요소들이 정말 많아요. 진짜 어떤 부위가 더 맛있어 이런 거보다 원육이 다 좋아서 부위 하나하나의 퀄리티를 다 같이 느낄 수 있다라는 점, 네, 이게 정말 좋네요. 감사합니다. 들기름 막국수, 들깨하고 들기름하고 김가루하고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중요한 거는 이 국수를 얼마나 잘 삶느냐, 그거 정말 중요하거든요. 개인적으로는 다대기 넣는 것보다 그냥 먹는 걸 제일 좋아하긴 하거든요. 음? 따로 양념장 안 넣고 먹었을 때는 평양냉면처럼 좀 슴슴하면서 면의 식감과 들깨가루의 그 향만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근데 정말 절제되어 있어요. 그냥 자체적으로 먹었을 때는 약간 미식 같은 맛이야. 개인적으로는 진짜 나 이런 게 너무 좋아. 음, 살짝만 해보자. 음, 이렇게 하면 이제 진짜 완성체 되는 거지. 이 정도 들기름 막국수 퀄리티에 양념장까지 들어가면 끝났는데 이거. 와, 아, 누가 먹어도 너무 맛있다고 하겠다 이거는. 양념장을 지금 먹어보니까 정말 조금만 넣었는데 딱 맞아요. 와, 진짜 맛있다. 어, 이 정도면 그냥 전문점에서 파는 맛이야. 고깃집에서 이 정도 퀄리티가 있는데 많이 없어. 어, 정말 잘하는 거야. 아, 찌개 색깔 자체가 벌써 다르구나 이게. 두부도 많이 들어가고. 이거 우렁, 검은콩에다가 우렁 된장찌개야. 비싼 건 다 들어가네. 자, 색깔 한번 보자. 야, 아, 진짜 너무 좋다. 진짜 이 정도 퀄리티는 돼야 고깃집 맛있는 된장찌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 강원도 막장의 그 향도 느껴지는데 청국장 향이 계속 중간에 베이스를 깔아주니까 정말 구수한 진한 향이 납니다. 이 상호작용을 잘해주네요. 야, 밥 살짝 고봉밥 돼야 밥솥에서 퍼서주시나 봐. 아, 진짜 너무 맛있겠다. 지금 딱 먹으면 제일 맛있을 때야. 아, 진짜 미쳤다. 여기 남은 게 뭐 있지? 아, 진짜 죽었다 죽었어 이거. 아, 이거다. 된장찌개의 퀄리티는 정말 감히 말씀드리지만 정말 잘하는 맛있는 된장찌개예요 이거는. 지금 검은콩 된장찌개가 칠천 원 받는데 칠천 원 가격치고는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편이야. 요즘 된장찌개도 그렇고 김치찌개도 그렇고 사이드 가격이 많이 올라 있는데요, 오히려 뭐 팔천 원 이상 받아도 될 정도로 값어치를 그 이상 하는 된장찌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넙딱집 상암점에서 고기부터 지금 사이드 후식까지 다 먹어봤는데, 넙딱집만의 고기의 스펙, 그 다음 그런 정형 방식이라든지 그 차별화가 확실히 느껴지면서도 고기 퀄리티 자체가 정말 좋았습니다. 사이드 후식까지도 퀄리티가 전체적으로 좋다 보니까 친한 친구들, 회사 선배, 뭐 동료 그런 사람들하고 정말 정감 있게 술 한잔 부딪히는 그런 식사를 해보시면 정말 맛있는 한 끼 식사가 되실 거라고 믿어지심치 않습니다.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업장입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넙딱집 장단점 분석입니다. 첫째로 넙딱집의 가장 큰 장점이 바로 고퀄리티 원육의 일률적인 수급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돼지갈비의 스펙을 상향시켜 숙성하는 부분과 삼겹목살의 퀄리티도 상위급에 속할 정도로 좋은 품질을 유지하고 있어 전반적으로 손님들의 만족감이 상당히 좋을 것으로 판단되었습니다. 또한 대부분 깡통집 스타일의 경우 가성비를 추구하다 보니 심플한 창구성인 경우가 많은데요. 넙딱집의 경우 지속적인 창구성 개발로 요즘 트렌드에 부합하는 구성에 추가로 특색 있는 서비스 찬이 제공됨에 따라 창구성의 퀄리티도 예상보다 훨씬 탄탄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외 사이드 메뉴 퀄리티도 기본 이상 맛이 잘 잡혀 있었고 업장 분위기 또한 고기 술집 컨셉에 잘 맞아 단골 고객층의 재방문이 탄탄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단점으로는 고기 불판과 이불갈비 스펙을 참고했을 때 첫째로 다 구워진 고기의 편차를 줄이기 위해서 포를 뜨는 부분의 두께를 조금 더 일률적으로 맞추면 좋을 것 같았고요. 둘째로 grilling 부분에서 다 구워진 고기가 이후에 계속 overcook이 되는 단점이 있어서 더 이상 overcook이 되지 않도록 레스팅 또는 워머 존을 따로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았습니다. 또한 업장 내부 환경과 분위기를 참고했을 때 가족 단위 또는 식사 시 접객을 받기 원하거나 편안함을 추구하는 손님들의 경우 취향이 크게 갈릴 것으로 보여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업장 스타일이 고기 술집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 술안주 위주 고객을 고려한 몇몇 음식의 간이 강한 편에 약간은 자극적이라고 일부 손님들이 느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약간의 호불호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종합적으로 정리하자면 대중 손님의 포커스가 잘 맞춰진 시스템이면서도 원육이나 음식 구성 퀄리티도 높은 편에 속하는 업장으로 이런 스타일의 고깃집을 선호하는 구독자분들이라면 집에서 가까운 곳에 위치한 지점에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